아세아500리터 g6 약차 전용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7190-3232. 판매물품 아세아500리터 g6 약차 전용 판매합니다. 주요사항 스프레이어 엔진 아반테 감마 엔진입니다. 500리터이고요. 방지캡 탈부착 가능합니다. 판매자 국토종합농기계 010-7190-3232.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 기계는 사륜 조향되는 기계입니다. 사륜 조향은 조향시 앞 뒤바퀴가 같이 회전이 되어 폭이 좁은 곳에서도 회전 반경이 아주 좁게 나와서 한번에 꺾어 들어갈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1200만원. 시동 잘 걸리고 스프레이 분사 아주 잘 나옵니다. 기계 상태 사진 그대로이고요. 도색된 부분 없고 판매자 연락처 010-7190에 면세유 등록 바로 가능합니다.
출고 당시 상태 그대로입니다. 3232.
기계 상태 특A급입니다. 아세아500리터 g6 약차 전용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